줄을 서시오. <clears throat> 줄을 서시오. 차트보감의 허준입니다. 정말 구라가 아닌 정말 제대로 된 차트분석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 불매수, 두 번째 불매수 금지, 세 번째 손절가로 꼭 걸어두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 비트코인 요런 데 돌파가 나오면서 굉장히 좀 잘 가고 있지. 잘 가고 있는데 지금 이런 장에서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? 사기꾼들이 많이 나와. 사기꾼. 어떤 사기꾼이냐? 뭐 10%, 뭐 15%, 뭐 20%, 많게는 뭐 30% 좀 수익 중입니다. 막 이런 거 인증하면서 유료 리딩방 있지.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라 이런 거. 막 달에 막 몇백씩 받아가면서 하는 애들. 이런 애들도 판을 쳐. 원래 기존 애들 좀 많기도 하고 이런 애들도 판을 칠 텐데 절대 믿지 마라. 절대. 지금 장이 어떤 장이냐면은 지금 alt들이 뭐 시간봉이나 분봉으로 봤을 때 갑자기 일제히 막 타타타닥 올라갈 때가 있어요. 이렇게 올라갈 때가 있는데 지금은 날봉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장이야. 즉 무슨 말이냐면은 그냥 대충 사면 올라가는 장이라 이런 말이야. 뭘 사든 간에 10개를 추천했으면은 대충 하루 이틀 안에 한 8개 정도는 그래도 5%는 올라가는 그런 장이다. 일봉상으로. 왜? 지금은 역배열이 끝나고 정배열이 시작됐기 때문에. 그리고 눌려서 나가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대충 뭘 사도 다 올라가 다. 그래서 내 개인적인 생각은 사실 뭐 지금 장 같은 경우는 뭐 30% 20%가 아니라 사실 50% 100% 사이를 수익을 많이 봐야 되거든. 정말 차트를 잘 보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. 근데 뭐 20% 30% 수익 난 것 같다 뭐 대단한 것처럼 말하는 사람들은 내가 봤을 때는 그냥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좀 별론 거 같아 생각해. 자기가 되게 잘한다 생각하는 거지. 지금 장은 그냥 비트코인도 보면 알겠지만 날봉상 그냥 정배열이야. 정배열. 정배열 때문에 상승이 많이 나오는 거야. 상승이. 지금 우리 같은 경우는 보면은 뭐 10% 15%가 아니라 대충 30% 이상 나온단 말이야. 아무리 못해도. 아무리 못해도. 그러니까 뭐 선물 같은 경우는 좀 잘하는 사람들 보면은 하루에 10배씩 먹어. 10배. 1000%, 1000%. 지금은 그렇다. 그렇기 때문에 뭐 10%, 15%, 20% 수익 중이에요. 뭐 이것저것 다 추천해가지고 다 올라가니까 대단해 보인다. 아니다. 아니다라는 거야. 지금은 뭘 사든 간에 대충 다 올라가. 조금 내려가더라도 다시 올라간다고 지금. 뭔 말인지 알겠지? 그러니까 조심하고 성토해 얘들아. 안녕.